생선은 육류에 비해 철분 함량이 적습니다. 붉은 살 생선은 철분 함량이 높은 편이긴 하지만 흰살 생선의 경우 적색육에 비해 확실히 철분 함량이 적어요. 생선은 취급할 때 피를 빼고 나면 철분이 존재할 만한 곳이 거의 없거든요. 철분은 적혈구나 간 속에 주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생선의 간만을 골라 먹지 않는 이상 철분을 과잉 섭취할 가능성은 매우 작습니다. 그런데 철분도 영양분이지 않냐, 많이 먹으면 좋지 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철분은 몸에서 너무 중요한 물질이기 때문에 몸에 있는 철분을 최대한 낭비하지 않고 백 퍼센트 재활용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양결핍에 빠지지 않는 이상 몸에서 철분이 부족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요즘은 워낙 고기를 많이 먹잖아요.
네.
그러면 철분도 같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겠네요?
맞아요. 조심해야 합니다. 철분은 산소를 만나면 산화되는 대표적인 성분입니다. 몸 안에선 지나친 산화 반응으로 인해 적혈구가 파괴될 수도 있어요. 우리 몸의 세포가 손상된다는 거죠. 결국 철분이 과할수록 철분의 산패 현상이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육류로 단백질 섭취를 과하게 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생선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